안녕하세요, 친구님들. 주님의 선물 사랑과 은혜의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행복의 하루를 출발해 보실까요? 고고싱! 세상을 밝히는 빛, 심영주. 안개로 뒤덮인 비 내리는 세상이다. 온 세상은 안개에 가리고 내 마음도 안개에 가렸다. 해가 없는 세상은 어둡고 침침하다. 주님 없는 우리 인생도 어둡고 침침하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빛이며 나의 생명입니다. 오늘도 주님만 간절히 찾습니다. 이 어둠에 밝은 빛으로 인도하소서. 온 세상을 밝은 빛으로 인도하소서. 해가 나타난 세상은 밝은 세상이 되고 주님의 빛으로 모든 사람들의 마음과 온 세상이 밝아집니다. 오늘의 아침 묵상. 오늘은 안개로 뒤덮여 있는 비 내리는 세상입니다. 안개에 가린 세상과 안개에 가린 마음은 어둡고 침침합니다. 사탄은 세상과 우리를 어둡고 침침하게 합니다. 어둡고 침침한 사탄에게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딱 하나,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 아니고는 우리는 사탄에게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빛이시며 우리의 방패시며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오늘도 주님만 간절히 찾습니다. 주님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도 할 줄도 모릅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길입니다. 오늘도 주님 따라갑니다. 우리는 전에는 어둠의 자식이었습니다. 빛이신 주님으로 이제는 빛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만으로도 기쁘고 감사한 인생입니다. 평생 어둠에 살다가 어두운 지옥에서 영원히 있어야 할 우리를 빛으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 천국 가게 해주신 그 사랑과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는 빛이 되었습니다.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 인생은 기쁘고 감사가 넘치는 인생입니다. 우리를 빛으로 인도해 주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인생이 됩시다. 모두 모두 화이팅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찬양 연주 들으시며 빛으로 인도해 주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묵상해 보시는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